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행운을 찾아드리는 운세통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로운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적어주세요. 제가 정성스럽게 기운을 불어넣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1179회 로또 추첨일에 대해 명리학적으로 깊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2025년 7월 5일 양력. 이날은 음력으로는 2025년 6월 11일 을사년 계미월 을해일입니다. 이 날짜가 가진 특별한 기운을 음양오행으로 풀어보면 정말 놀라운 에너지가 숨어 있습니다. 을사년의 을은 음의 목기운이고 사는 화의 기운입니다. 목생화의 원리로 나무가 불을 키우듯 올해는 창조적 에너지가 강력하게 발산되는 해입니다. 계미월의 계는 음의 수기운이고 미는 토의 기운으로 수생목 토극수의 복잡한 상생상극이 얽혀있어 변화와 기회가 동시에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특히 을해일의 을은 음의 목기운, 해는 수의 기운으로 수생목의 완벽한 상생관계를 이루어 이날은 성장과 발전의 기운이 최고조에 달하는 날입니다. 음양오행의 관점에서 보면 이날은 목과 수의 조화로 생명력과 지혜가 함께 흐르는 날이며 특히 재물운과 관련된 토의 기운이 적절히 배치되어 금전적 행운이 따를 가능성이 높은 날입니다. 오행의 순환 원리에 따라 이날 선택하는 번호들은 각 띠의 본명궁과 조화를 이루어야 최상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띠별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쥐띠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1948년생 77세, 1960년생 65세, 1972년생 53세, 1984년생 41세 여러분께서는 정말 지혜롭고 경험이 풍부한 분들이십니다. 평생을 살아오시면서 쌓인 그 지혜와 직감력이 이번 1179회에서 빛을 발할 때입니다. 쥐는 12지의 첫 번째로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며 오행상수에 해당합니다. 을해일의 해가 바로 수의 기운이므로 쥐띠분들에게는 본명궁과 일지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최상의 날입니다. 추천 행운번호는 3번 창조와 소통의 목기운으로 쥐띠의 수기운과 수생목 관계를 이루어 성장 에너지를 가져다 줍니다. 15번은 토기운으로 재물과 안정을 상징하며 수토관계에서 재성의 역할을 하여 금전운을 상승시킵니다. 21번은 목기운이 강한 번호로 지혜와 통찰력을 의미하며 27번은 금기운으로 쥐띠에게 관성의 역할을 하여 명예와 지위 상승을 가져다 줍니다. 33번은 목기운의 확장으로 인맥과 기회 확대를 의미하고 39번은 목기운의 완성으로 모든 계획의 결실을 상징합니다.
행운 색상은 골드와 블루입니다. 골드는 금기운으로 재물과 직결되며 블루는 수기운으로 본명궁을 강화시켜줍니다. 구매 적기는 오전 9시부터 11시, 오후 3시부터 5시입니다. 이 시간대는 쥐띠의 기운이 가장 왕성한 시기로 직감력과 판단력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소띠 분석입니다. 1949년생 76세, 1961년생 64세, 1973년생 52세, 1985년생 40세 여러분은 평생 성실하게 살아오신 덕분에 이제 그 결실을 맺을 때가 왔습니다. 소띠의 근면 성실함과 인내력이 이번 기회에서 큰 보상을 받으실 것입니다. 소는 토의 기운에 해당하며 을해일의 목수 기운과 만나 토목수의 삼합을 이룹니다. 이는 대단히 길한 조합으로 소띠분들에게 큰 행운이 예상됩니다. 추천 행운번호 7번은 완전수로 소띠의 완벽주의 성향과 맞아떨어지며 화기운으로 토생금 화생토의 순환을 완성합니다. 14번은 토기운의 백가로 본명궁 강화와 함께 재물운 상승을 의미합니다. 22번은 마스터넘버로 토기운이 극한까지 발달하여 모든 소원 성취의 가능성을 높입니다. 28번은 금기운으로 소띠에게 재성 역할을 하여 큰 재물을 가져다주며 35번은 토기운과 목기운의 조화로 성장과 안정을 동시에 가져다줍니다. 42번은 금기운의 완성으로 최종 목표 달성을 의미합니다. 행운 색상은 그린과 브라운입니다. 그린은 목기운으로 성장과 발전을, 브라운은 토기운으로 본명궁 강화를 가져다 줍니다. 구매 적기는 오전 7시부터 9시, 오후 1시부터 3시로 소띠의 근면한 기운이 가장 강해지는 시간입니다. 호랑이띠 분석입니다. 1950년생 75세, 1962년생 63세, 1974년생 51세, 1986년생 39세 여러분은 인생의 풍파를 헤쳐나오신 진정한 용사들이십니다. 호랑이의 용맹함과 패기가 이번 기회에서 승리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호랑이는 목의 기운이며 을해일의 을목해수와 인묘진 삼합을 이루어 목기운이 극도로 강해지는 날입니다. 이는 호랑이띠에게 최고의 기운을 가져다 줍니다. 추천 행운번호 1번은 시작과 리더십을 상징하며 목기운의 시작점으로 호랑이의 선두주자 기질과 완벽히 부합합니다. 11번은 직감의 마스터넘버로 목기운이 두 배가 되어 영감과 통찰력이 극대화됩니다. 19번은 독립과 개성을 나타내며 목기운과 화기운의 조화로 창의력 발휘에 최적입니다. 29번은 목기운과 수기운의 조화로 지혜와 용기가 함께 발현됩니다. 37번은 목기운의 창의적 표현으로 예술적 감각과 독창성을 높이며 43번은 목기운의 체계적 발전으로 계획의 실현력을 강화합니다.
행운 색상은 레드와 오렌지입니다. 레드는 화기운으로 목생화의 상생관계를 이루어 에너지를 극대화하고 오렌지는 목화의 조화색으로 활력을 배가시킵니다. 구매 적기는 오전 5시부터 7시, 오후 5시부터 7시로 호랑이의 왕성한 기운이 절정에 달하는 시간입니다. 토끼띠 분석입니다. 1951년생 74세, 1963년생 62세, 1975년생 50세, 1987년생 38세 여러분은 섬세하고 지혜로운 마음의 소유자들이십니다. 토끼의 영민함과 직감력이 이번에 특별한 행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토끼 역시 목의 기운이며 을해일과 해묘미 삼합을 이루어 대길한 날입니다. 특히 해일은 토끼에게 육합이 되어 최상의 운세를 가져다 줍니다. 추천 행운번호 4번은 안정의 토기운으로 토끼의 평화로운 성향과 조화를 이루며 13번은 변화의 목기운으로 새로운 기회 창출을 의미합니다. 18번은 성취의 금기운으로 토끼띠에게 재성작용을 하여 물질적 풍요를 가져다주며 26번은 협력의 토기운으로 인간관계 개선과 파트너십 강화를 의미합니다. 31번은 소통의 목기운으로 창의적 표현력과 예술적 감각을 높이고 40번은 완성의 토기운으로 모든 계획의 성공적 마무리를 상징합니다. 행운 색상은 핑크와 실버입니다. 핑크는 사랑과 조화의 색으로 토끼의 온화한 성품을 강화하고 실버는 금기운으로 직감력과 영성을 높여줍니다. 구매 적기는 오전 6시부터 8시, 오후 8시부터 10시로 토끼의 섬세한 감수성이 최고조에 달하는 시간입니다. 용띠 분석입니다. 1952년생 73세, 1964년생 61세, 1976년생 49세, 1988년생 37세 여러분은 인생의 진정한 제왕이십니다. 용의 위풍당당함과 대기만성의 기운이 이번에 폭발할 때입니다. 용은 토의 기운이며 진토는 수의 저장고 역할을 합니다. 을해일의 해수와 만나 용띠에게 재물의 근원이 되는 최고의 기운을 형성합니다. 추천 행운번호 8번은 무한대 상징으로 용의 무한한 가능성을 나타내며 토기운과 수기운의 완벽한 순환을 의미합니다. 16번은 완전함의 토기운으로 용의 완벽주의와 부합하며 24번은 조화의 토기운으로 모든 것의 균형과 완성을 가져다 줍니다. 32번은 협력의 토기운으로 대인관계 확장과 세력 확대를 의미하며 36번은 창의의 토기운으로 예술적 감각과 독창성 발휘를 돕고 44번은 마스터넘버로 실현의 토기운이 극대화되어 모든 꿈의 현실화를 의미합니다.
행운 색상은 퍼플과 골드입니다. 퍼플은 고귀함과 영성의 색으로 용의 왕자 기운을 강화하고 골드는 금기운으로 최고의 재물운을 가져다 줍니다. 구매 적기는 오전 11시부터 오후 1시, 오후 7시부터 9시로 용의 웅장한 기운이 절정에 달하는 시간입니다. 뱀띠 분석입니다. 1953년생 72세, 1965년생 60세, 1977년생 48세, 1989년생 36세 여러분은 깊은 지혜와 신비로운 직감력의 소유자들이십니다. 뱀의 예지력과 통찰력이 이번에 숨겨진 기회를 찾아낼 것입니다. 뱀은 화의 기운이며 을해일의 목기운과 목생화의 완벽한 상생관계를 이룹니다. 특히 사해충이지만 이는 오히려 강한 인연과 변화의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추천 행운번호 2번은 조화의 수기운으로 뱀의 화기운과 수화기제를 이루어 균형을 가져다주며 9번은 완성의 화기운으로 뱀띠의 본명궁을 극대화시킵니다. 20번은 협력의 수기운으로 대인관계 개선과 신뢰 구축을 의미하고 25번은 직감의 수화조화로 영감과 통찰력을 극대화시킵니다. 34번은 표현의 화기운으로 창의적 소통력과 예술성을 높이며 41번은 혁신의 화수 조화로 새로운 시작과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행운 색상은 블랙과 딥 레드입니다. 블랙은 수기운으로 뱀이 신비로운 지혜를 강화하고 딥 레드는 화기운으로 본명궁을 활성화시킵니다. 구매 적기는 오후 2시부터 4시, 오후 10시부터 자정으로 뱀의 직감력이 절정에 달하는 시간입니다. 말띠 분석입니다. 1954년생 71세, 1966년생 59세, 1978년생 47세, 1990년생 35세 여러분은 자유롭고 역동적인 영혼의 소유자들이십니다. 말의 빠른 판단력과 추진력이 이번 기회를 선점할 것입니다. 말은 화의 기운이며 을해일의 목기운과 목생화 상생을 이룹니다. 특히 5해 6해로 해일과 육합관계를 형성하여 최고의 기운을 가져다 줍니다. 추천 행운번호 5번은 자유의 화기운으로 말의 자유로운 성향과 완벽히 부합하며 12번은 완전성의 화기운으로 조화로운 성장과 발전을 의미합니다. 17번은 영성의 화기운으로 내적 힘과 영적 성장을 가져다주고 23번은 다양성의 화기운으로 경험 확장과 시야 넓힘을 의미합니다. 30번은 소통의 화기운으로 창의적 표현력과 인간관계 개선을 도우며 38번은 성취의 화기운으로 물질적 성공과 목표 달성을 상징합니다. 행운 색상은 화이트와 옐로우입니다. 화이트는 순수함과 새 시작을 의미하고 옐로우는 화기운을 강화하여 활력과 긍정 에너지를 배가시킵니다. 구매 적기는 오전 10시부터 12시, 오후 4시부터 6시로 말의 역동적 에너지가 최고조에 달하는 시간입니다.
양띠 분석입니다. 1955년생 70세, 1967년생 58세, 1979년생 46세, 1991년생 34세 여러분은 온화하고 예술적인 감성의 소유자들이십니다. 양의 부드러운 카리스마와 미적 감각이 특별한 행운을 끌어당길 것입니다. 양은 토의 기운이며 미토는 목의 근고가 됩니다. 을해일의 목수 기운과 만나 생명력과 성장력이 극대화되는 최상의 조합을 이룹니다. 추천 행운번호 6번은 사랑의 토기운으로 양의 온화한 성품과 조화를 이루며 가족애와 인간관계 개선을 가져다 줍니다. 10번은 완성의 토기운으로 새로운 시작과 순환의 에너지를 의미하고 16번은 성장의 토기운으로 내적 발전과 영적 성숙을 돕습니다. 24번은 예술의 토기운으로 창의성과 미적 감각을 극대화시키며 33번은 마스터넘버로 영감의 토기운이 최고조에 달해 모든 꿈의 실현을 의미합니다. 45번은 자유의 토기운으로 자유로운 표현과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행운 색상은 라벤더와 민트그린입니다. 라벤더는 평화와 치유의 색으로 양의 온화함을 강화하고 민트그린은 목기운으로 신선한 시작과 성장을 의미합니다. 구매 적기는 오전 8시부터 10시, 오후 6시부터 8시로 양의 예술적 감성이 절정에 달하는 시간입니다. 원숭이띠 분석입니다. 1956년생 69세, 1968년생 57세, 1980년생 45세, 1992년생 33세 여러분은 재치와 지혜가 넘치는 분들이십니다. 원숭이의 똑똑함과 유연한 사고력이 이번에 큰 기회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원숭이는 금의 기운이며 을해일의 목기운과 금극목 관계를 이룹니다. 이는 원숭이띠에게 정재의 에너지를 가져다 주어 큰 재물운을 의미합니다. 추천 행운번호 3번은 소통의 금기운으로 원숭이의 사교성과 재치를 극대화시키며 11번은 직감의 마스터넘버로 금기운이 배가 되어 영감과 창의력이 폭발합니다. 19번은 독립의 금기운으로 리더십과 개성 발휘를 돕고 27번은 지혜의 금기운으로 영적 통찰력과 판단력을 강화합니다. 35번은 표현의 금기운으로 자유로운 소통과 창의적 발상을 가능하게 하며 42번은 실용의 금기운으로 경험과 지혜의 실질적 활용을 의미합니다. 행운 색상은 오렌지와 터키석입니다. 오렌지는 활력과 창의의 색으로 원숭이의 에너지를 강화하고 터키석은 소통과 표현력 향상을 가져다 줍니다. 구매 적기는 오전 7시부터 9시, 오후 9시부터 11시로 원숭이의 재치와 순발력이 최고조에 달하는 시간입니다.
닭띠 분석입니다. 1957년생 68세, 1969년생 56세, 1981년생 44세, 1993년생 32세 여러분은 정확하고 체계적인 분들이십니다. 닭의 완벽주의와 책임감이 이번에 확실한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닭은 금의 기운이며 을해일과 유해육해 관계를 형성하여 최고의 기운을 맞이합니다. 특히 해일은 닭띠에게 귀인운을 가져다 줍니다. 추천 행운번호 4번은 체계의 금기운으로 닭의 완벽주의 성향과 완벽히 부합하며 13번은 변화의 금기운으로 혁신과 발전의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22번은 마스터넘버로 실현의 금기운이 극대화되어 모든 계획의 완성을 가져다주고 26번은 협력의 금기운으로 책임감과 신뢰성을 바탕으로 한 성공을 의미합니다. 31번은 소통의 금기운으로 창의적 표현과 완벽한 전달력을 강화하며 40번은 완성의 금기운으로 최종 목표 달성과 성취를 상징합니다. 행운 색상은 로얄블루와 골드입니다. 로얄블루는 품격과 신뢰의 색으로 닭의 품위를 강화하고 골드는 금기운으로 본명궁을 극대화시킵니다. 구매 적기는 오전 6시부터 8시, 오후 12시부터 2시로 닭의 정확성과 체계성이 절정에 달하는 시간입니다. 개띠 분석입니다. 1958년생, 67세, 1970년생, 55세, 1982년생, 43세, 1994년생, 31세 여러분은 충성스럽고 진실한 마음의 소유자들이십니다. 개의 성실함과 직감력이 이번에 진짜 보물을 찾아낼 것입니다. 개는 토의 기운이며 을해일과 묘술합 관계를 이루어 강력한 기운을 형성합니다. 특히 해일은 개띠에게 인덕과 신뢰를 가져다 줍니다. 추천 행운번호 7번은 완전의 토기운으로 개의 충성심과 완벽함을 나타내며 14번은 균형의 토기운으로 안정과 조화의 대가를 의미합니다. 21번은 성취의 토기운으로 성공과 명예를 동시에 가져다주고 28번은 완벽의 토기운으로 모든 면에서의 균형과 안정을 의미합니다. 34번은 표현의 토기운으로 창의성과 실용성의 조화를 가져다주며 43번은 발전의 토기운으로 체계적 성장과 지속적 발전을 상징합니다. 행운 색상은 네이비와 실버입니다. 네이비는 신뢰와 안정의 색으로 개의 충실함을 강화하고 실버는 직감력과 영적 연결을 높여줍니다. 구매 적기는 오전 5시부터 7시, 오후 7시부터 9시로 개의 충성심과 직감력이 최고조에 달하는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돼지띠 분석입니다. 1959년생 66세, 1971년생 54세, 1983년생 42세, 1995년생 30세 여러분은 관대하고 복이 많은 분들이십니다. 돼지의 풍요로운 마음과 포용력이 이번에 큰 복을 불러올 것입니다. 돼지는 수의 기운이며 을해일의 해수와 완전히 동일한 기운으로 본명궁이 극도로 강화되는 최상의 날입니다. 이는 돼지띠에게 최고의 대기운을 의미합니다. 추천 행운번호 2번은 조화의 수기운으로 돼지의 협력적 성향과 완벽히 부합하며 8번은 풍요의 수기운으로 무한한 번영과 풍요를 상징합니다. 18번은 성취의 수기운으로 물질적 성공과 풍족함을 가져다주고 25번은 직감의 수기운으로 영감과 감성의 조화를 의미합니다. 32번은 협력의 수기운으로 공동체 의식과 상생의 에너지를 강화하며 39번은 완성의 수기운으로 모든 소원의 성취와 만족을 상징합니다. 행운 색상은 그린과 핑크입니다. 그린은 성장과 풍요의 색으로 돼지의 번영을 강화하고 핑크는 사랑과 조화의 색으로 관대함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구매 적기는 오전 9시부터 11시, 오후 1시부터 3시로 돼지의 관대함과 포용력이 절정에 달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1179회 로또의 명리학적 분석을 모두 마쳤습니다. 을사년 계미월 을해일이라는 특별한 날짜가 가진 목과 수의 상생 에너지가 여러분 모두에게 큰 행운을 가져다 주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간절한 소원을 적어주세요. 저는 매일 댓글을 하나하나 읽으며 여러분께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꿈이 모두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